예, 이어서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번 캠프의 주관자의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첫 번째로 제가 앞에서 이 캠프를 주관하시는 주님을 주관자를 믿는 싸움에 대한, 먼저 1차적으로 제 자신이 주관자를 믿는 싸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좀 나눴고요. 두 번째로는 주님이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인 어떤 주관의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이번 캠프를 시험에서 어떤 그런 일들이 좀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좀 제가 제목은 외부 단체의 주관이라고 이렇게 주제 이런 게 달았는데 한번 이 부분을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 캠프를 시작을 하겠을 때 이게 캠프 운영의 실태를 보면 물리적인 힘이 전혀 없잖아요. 예. 누가 도와준다면, 어떤 큰 힘이 도와준다면 완전히 그쪽에다가 넘겨도 어쩔 수 없는 어떤 그런 처지인 거죠. 예. 힘 있는 단체가 딱 들어오면 그 단체에 그냥 엎혀서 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상태인 거죠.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협력을 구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처지인 거죠. 우리 캠프를 시작하겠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지금 운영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실체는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런 뭐 어떤 힘 있는 단체라든가 이렇게 왔을 때 생각할 수 있는 문제는 있잖아요. 어떤 힘을 가지고 들어오는 단체가 들어왔을 때 생각할 수 있는 문제는 그쪽의 색깔로밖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떤 힘 있는 단체가 들어왔을 땐 그쪽의 어떤 색깔로 이렇게 묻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까지 보면 많은 어떤 북한 선교 단체들이나 어떤 이런 캠프나 어떤 수련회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대부분 어떤 실패의 열매들이 좀 많이 이렇게 일어나는데, 그래서 우리 다윗의물맷돌 선교회가 주관해서 하는 어떤 이 캠프는 새로운 방법, 기존의 방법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방법, 그런 방법을 가지고 도전해 보고 싶은데, 그러나 이런 힘 있는 단체가 딱 들어왔을 때는 그쪽의 색깔로 밖에 갈 수 없고 우리의 특성이나 색깔은 살릴 수 없는 어떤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을 어떻게 조율해내는가? 이것이 외부 단체와 협력했을 때 어떤 가장 큰 숙제였던 거죠. 예. 숙제.
저는 이번에 이 캠프를 세우면서 이 숙제를 푸는 것 가운데 사람이 세우는 것이 어떤 것이고 예수님이 세우는 것이 어떤 것인고, 또 사람이 주관하는 것이 어떤 것이고 주님이 주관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아주 극적으로 아주 경험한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아주 극적으로 체험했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이번에 그 캠프를 여름 탈북 통일 캠프를 하면서 한 두 개의 단체 정도 우리가 만났는데, 둘 다 이렇게 만났다가 이렇게 그쪽에서 먼저 이렇게 협력을 취소하는 어떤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는데, 제가 보았을 때는 제가 이게 다 끝나고 이렇게 딱 이게 그 느낌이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아, 이게 하나님이 사람의 힘은 다 빼시고, 예, 순수한 어떤 그런 것들의 마음만 모아져서 이번 캠프라는 어떤 그런 제사가 주님께 드려졌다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좀 들더라고요. 좀 그런 이야기를 여기서 조금 이렇게 또 이어서 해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먼저 1차 캠프 때도 작년에 우리가 한 60명 정도의 규모로 캠프를 했잖아요. 1차 캠프 때도 이런 주관성의 문제가 상당히 첨예하게 드러났어요. 예. 첨예하게 대두됐는데, 제가 이 1차 캠프 때도 생각했던 그 캠프 규모를 보면, 제가 이게 그 S교회라고 뭐 여기서 이렇게 일단은 그렇게 명명할게요. 예, 이 S교회의 힘으로만은 안 되는 거예요. 예, S교회의 힘으로만은 안 되고 어쨌든 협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협력을 해야 돼요. 그러므로 이렇게 그렇게 협력, S교회 플러스 협력 이렇게 가려고 했을 때 이 주관성의 문제가 딱 대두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심히 고민하던 끝에 1차 캠프 때 어떤 주관성의 규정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 S교회가 주관하는 S교회가 주관하고 여러 타 교회 지체들이 협력하는 어떤 그런 캠프라고 그렇게 규정을 했어요. 예. 이런 것들이 이렇게 주관성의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이렇게 첨예하게 드러났던 작년 캠프 중에서, 뭐 작년 캠프 간증 때는 제가 이렇게 이런 이야기까지는 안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이렇게 그런 것들이 되면서 S교회 플러스 협력교회가 협력 팀들이 같이 했던 것 가운데 실제로 재정면만 봐도 작년에는 한 반반 정도, S교회가 한 반 정도, 협력한 팀이 협력한 쪽에서 한 반반 정도 이렇게 들어왔고, 모금이 됐고, 나중에는 이 S교회의 예산은 남겨서 반환까지 했어요. 예, 반환까지 했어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 협력을 해서 했던 캠프였고, 작년에도. 근데 이 주관성의 문제가 상당히 이렇게 불꽃 튀게 논쟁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S교회 입장에서는 S교회가 주관이다. S교회가 주관하는 캠프다. 이걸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그것 중에서 가장 어떤 첨예하게 드러났던 사례가 그 캠프 끝나고 우리가 그 캠프 참여한 분들에게 기념품을 한 가지씩 드리는 어떤 수건을 기념품을 하나씩 이렇게 드릴 때 그 기념품 수건에다가 이렇게 탈북민 통일 캠프라고만 이렇게 딱 쓰자고 이렇게 저는 생각 없이 그렇게 했는데, 그 문구를 보고 왜 이 문구에 S교회 주관이란 말을 안 넣느냐, 이거 가지고 뭐 상당하게 이렇게 큰 어떤 마음이 어려울 정도로, 예, 마음이 얼굴이 붉어질 정도로 어떤 그런 이렇게 갈등이 있었어요. 예, 갈등이 있었어요. 제가 이런 일을 딱 겪으면서, 야, 이게 영혼을 살리는 문제보다 이 내 교회 이름이 나는 문제가 더 중요하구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많이 느껴, 좀 많이, 참 현실 교회의 그 전도라는 실체가 얼마나 정말 그 깊이에 대해서, 그 면면에 대해서 다시 좀 들여다보는 어떤 그런 시간이었는데, 어쨌든 1타 캠프 때도 이 주관성의 문제가 상당히 대두됐어요. 네, 이번 캠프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아주 강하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이번 캠프에서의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첫째로 일단은 첫 번째 구원 투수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아까 뭐 구원 투수라고 표현하는 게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저희는 전혀 힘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팀이 이렇게 딱 와서 도와준다면 정말 우리에게는 좀 구원 투수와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고 어떤 그런 도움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첫 번째 구원 투수라고 이렇게 명명했는데, 이 부분을, 이 이야기를 좀 먼저 첫 번째 구원 투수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저희가 이 장소를 찾는 걸음에서 이 팀을 일단은 첫 번째 구원 투수 팀을 만나게 됐는데, 일단 우리가 그 규모가 300명이잖아요. 이렇게 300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캠프 장소를 찾는 어떤 문제가 제일 먼저 대두됐기 때문에 그 년초에 올해 년초에 그부터 이게 그 찾으려고 이렇게 수용 가능한 장소를 찾던 중에 한 곳을 발견했어요. 예, 한 곳을 발견하고 참, 이게, 우리 기도회 식구들하고 몇 명 같이 그 장소를 딱 탐방했는데, 탐방 결과를 보니까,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이 정도 장소면 괜찮겠다. 이렇게 내려고, 그런데 그 장소를 이 장소를 일단 우리가 어떻게 해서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이끌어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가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뭐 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떤 북한 선교라는 어떤 특수성을 이렇게 좀 홍보를 하면서 이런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좀 어떻게 좀 협력해 주십시오. 이런 교회들 이런 마음을 좀 홍보해 보려고 이 장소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을 이끌어낼 것을 어떻게 고민할까 생각하다가 고민 중에 이 장소를 뭐 제가 뭐 H라고 이렇게 일단은 표현할게요. H 뭐 기도원이었어요. 기도원입니다. 예. H 기도원을 잘 모르지만은 이 H 기도원과 잘 아는 분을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찾아가서 이 H 기도원을 좀 이렇게 협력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그 도움을 요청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아는 분, 그 저기 여기서 A 목사님이라고 했는데 이 A 목사님을 제가 만나러 갔어요. 만나러 그게 이 A 목사님에 대한 어떤 만남 그 협력 과정의 이야기를 좀 여기서 좀 나누려고 하는 건데요. 1차 그러니까 이 A 목사님이 저 일단은 저게 첫 구원 투수였던 거죠. 예. 우리 이번 캠프에서는 이게 첫 구원 투수였던 거죠. 이 A 목사님으로 말하면 어떤 큰 여기서 뭐 이렇게 정보를 다 이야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큰 북한 선교단체, 예, 선교단체 리더예요. 예. 뭐 이름을 대면 다 알만한 어떤 그런 큰 북한 선교단체 리더인데, 이 목사님을 찾아가서 제가 우리 선교회의 캠프의 비전을 이렇게 같이 나눴어요. 예, 같이 나눴고, 같이 나눈 것 가운데 그런 이 목사님이 이렇게 요청을 했고, 이 목사님이 오케이 좋다, 우리 같이 하자, 어떤 이런 이렇게 응대를 했던 거죠. 그러면서 그 A 목사님이 요청하기를 우리가 그러면 이 캠프를 우리 A 목사님이 선교 단체가 협력하는 곳을 하자. 예. 예, 협력하는 곳을 하자. 이렇게 딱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대답이 오케이, 그럼 같이 협력하는 걸 합시다. 근데 그러면 제가 질문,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협력하는 것입니까? 예. 어떻게 하는 것이 협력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A 목사님이 요구는 그런 그 강사들을, 예, 2박 3일 동안 하는 집회 가운데 그 강사들을 A 선교단체 추천자들로 세우면 된다는 거죠. A 선교단체 강사들.
네. 근데 저희 생각은 이 탈북민들의 심령을 울려낼 수 있는 그런 메시지가 가능한 분이 강사로 서야지만이 그게 가장 큰 포커스인데, 이 목사님이, A 목사님이 소개하는 그 소개팀의 강사들이 그만큼 그 우리 탈북민들의 어떤 삶의 배경과 어떤 그런 것들을 우러낼 수 있는 마음을, 그 심령을 잡아낼 수 있는, 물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있어야 되겠지만은 어떤 그런 것들의 어떤 적합한 메시지 메신저로서 적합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신은 없었지만은, 그러나 만일 이 A 목사님과 이 선교단체가 저희와 함께 지속적으로 협력하게 된다면 다음번에는 강사로 좀 적합한 탈북민 강사도 뭐 세우고 뭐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음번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면 지속적으로 이 정도의 협력기관이라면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면 다음번 캠프 또 다음번 캠프 때는 서로의 어떤 실정과 어떤 이런 것들을 겪어보고 이해를 하면서 정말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과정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러면 이번에는 양보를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예, 그 선교회 단체의 추천하는 강사들로 세워도 괜찮습니다. 만약 그렇게 했을 때 그 A 목사님이 리더인 그 선교단체에서 이번 캠프를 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해줄 수 있는 것. 뭐, 그것 때문에 이렇게 장소, 첫째는 장소, 재정, 차량. 이게 제일 큰 문제잖아요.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저는 이 목사님하고 이렇게 첫 번째 미팅에서 이런 어떤 캠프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딱 나누면서 그랬을 때 면담 결과 뭐 정말 이렇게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느낌. 와, 이번 캠프는 저리 뭐 벌써부터 이제는 이제 우리가 해낼 수 있는 어떤 역량, 어떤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된다. 이 목사님의 미팅과 이 목사님의 선교단체의 협력과 하는 충분하게 이뤄낼 수 있다. 이번 캠프는 이 규모의 큰 캠프지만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딱 가지고 너무 힘이 되었던 거죠. 너무 기뻤고. 그렇지만은 이 A 목사님과 실제 어떤 협력을 진행하는 과정 가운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다. 예, 그 어려움이 있었다. 그 어려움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또 이어서 계속 하고 싶은데, A 목사님의 생각과 현실은 조금 뭐 괴리가 있죠. 예. 물론 A 목사님이 그 선교회 대표이지만은 그 장소와 재정과 차량 모든 협력 조건을 다 이끌어낼 수 있는 그 목사님 혼자서 다 이끌어낼 수는 없거든요. 장소도 그 H 그 기도원 본 교회하고 협력을 해내야 되고, 예, 요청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재정도 해주겠다고 했지만은 그 A 목사님 본인 교회 플러스 선교회에서 뭔가 요청을 해서 얻어야 되는 어떤 부분이고, 얻어내야 되는 부분이고, 차량도 그 A 목사님 그 교회에서는 뭐 대줄 수 있는 차량이 뭐 소형 차량밖에 없고, 대형 차량 같은 거는 다른 교회와 또 요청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 A 목사님의 어떤 선교회의 어떤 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재정이라든가 차량이라든가 어떤 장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끌어낼 수 있는 역량이 된다는 어떤 그런 믿음만 있었지 실제 현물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목사님 생각 그렇게 이런 목사님이 어떤 이야기를 나눴지만 저희가 또 주장한 부분이 있었죠. 예, 우리 목사님하고 저희 주장은 이번 캠프는 여러 팀과 협력 관계로 가야 된다. 예, 협력 관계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만일 이 A 목사님과 이 A 목사님이 지도하는 그 선교회가 단독으로 협력을 우리하고 한다면 장소라든가 재정이라든가 차량 이걸 전적으로 보장한다면 가능한 거죠. 예, 전적으로 보장한다면. 그러나 전적으로 보장하는 건 어려운 거죠. 만일 전적으로 보장하는 것이 어렵다면 여러 팀과 협력으로 가는 것이 맞는 건 거예요. 실제로 그 선교회가 해줄 수 있는 입장은 재정도 한 500만 원 정도라고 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실제 이 캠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제가 초기 예산을 나중에 그 예산 부분에 대해서 여기서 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실제 그 초기 예산을 잡았을 때는 2,500만 원. 근데 여기서 이게 한 5분의 1 정도를 선교회가 되겠다고 그 팀이 되겠다고 하는데 500만 원 정도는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차량도 45인승 4대 정도는 한다는데 실제로 소통 과정 가운데 그 실제로 그 45인 차량을 타교에서 이렇게 협력해서 한다는 것이 어려운 부분들이라는 것들이 나중에 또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다는 결정적인 어려움이 있었어요. 결정적인 어려움.
결정적인 어려움은 장소 문제였어요. 이 A 목사님과 이렇게 그 협력하는 결정적인 어려움은 이게 장소 문제인데, 이 장소 문제가 결정적으로 어려웠는데, 저희 생각은 그랬어요. 저희 생각은 우리가 이 H 기도원을 사용함에 있어서 자체 주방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체 주방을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기도원에서 제공해주는 식사가 5,000원이에요. 5,000원. 5,000원, 한 끼당 5,000원인데 지금 300명이잖아요. 300명인데 한 끼당 5,000원이고, 그리고 2박 3일 동안 7끼니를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7끼니를 300명이 2박 3일 동안 먹으려면 그 식비만 해도 계산해 보니까 1,050만 원이가 나오더라고요. 여기에다 간식까지 하면 먹는 것만 해도 1,300, 400이 나와요. 한 1,300 정도, 1,400 정도 이렇게 재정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체 주방을 해서 들어갔을 경우에는 간식 포함해서 우리가 500만 원이면 충분하게 떡을 친다고 이렇게 그런 데이터가 나중에 우리 그 스태프들하고 논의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가지고 목사님한테, 이 A 목사님한테 장소 그 이게 H 기도원 주관하는 이게 목사님하고 그 교섭할 때 결론적으로 꼭 이 자체 주방을 가능할 수 있도록 좀 타협을 해달라. 만약 이 자체 주방이 안 됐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 장소에서, 이 H 기도원 장소에서 이번 캠프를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하고 그런 부분들을 충분하게 그 A 목사님과 나눴었죠. 근데 나중에 결론적으로 이 H 장소를 해서 자체 주방을 한다는 것은 그 H 교회의 어떤 당회에서 토론되기를 불가능한 걸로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그러면 이 H교회의 어떤 여기서 캠프를 하려고 했던 어떤 그런 계획은 일단은 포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러다가 이 A 목사님하고 다른 장소를 결정하는 것, 그 과정 가운데 좀 이렇게 트러블이 이렇게 딱 생기게 되더라고요. 예, 저하고. 제가 이 A 목사님한테 장소를 결정함에 있어서 첫 번째 장소가 구비해야 될 요건은, 조건은 수영장이라든가 수영장이 있지 않으면 바닷가, 바닷가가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캠프를 우리가 탈북민들 250명 정도 이렇게 지금 초대를 하려고 하잖아요. 이런 탈북민들을 우리가 수영장이나 바닷가나 이런 여건이 있어야지 우리가 같이 이번 여름 휴가를 갑시다. 이런 식으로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200명 이상의 탈북민들 초대 가능할 수 있는 어떤 길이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 캠프를 여름 휴가처럼 포장을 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름 휴가처럼 포장을 하려고 했는가 하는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는 1차 통일 캠프 간증을 참고해 보면 우리가 이 캠프 어떤 프로그램, 문화 프로그램 플러스 집회거든요. 왜 이렇게 하는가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1차 캠프 통일 캠프 간증에 보면 구체적으로 그 내용이 있어요. 그 부분을 혹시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신 분들은 1차 캠프 간증에서 조금 이렇게 들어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A 목사님하고 충분하게 나눴어요. 예, 충분하게 나눴어요. 근데 이 A 목사님이 또 이렇게 추천해서 어떤 장소가 있었는데, 그 다른 장소를 딱 제한, 그 H 기도원이 이렇게 딱 이렇게 장소가 이렇게 캔슬이 되다 보니까 그 장소에서 이게 장소 선정해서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다른 장소를 또 이 A 목사님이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근데 A 목사님이 소개한 어떤 다른 장소에서는 수영장이나 바닷가가 이렇게 구비되어 있는 조건이 아니었어요. 그러면서 만일 이런 수영장이나 바닷가가 없는 어떤 그런 데에서 없는 조건에서 이렇게 탈북민들을 모집하고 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면 저도 전적으로 가능한 거죠. 그런데 그런 조건이 없을 상황에서는 그만한 탈북민들을 모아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재간이 저로서는 없을 것 같았어요. 예. 그러나 그래서 제가 그 수영장이 있는 어떤 다른 장소로 어떤 제안을 했었어요. 예. 다른 장소, 예, 제가 이렇게 다른 장소를 수영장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좀 찾아봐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H 기도원이 이렇게 캔슬된 이후에 그 수영장이 있는 다른 곳을 또 이렇게 찾아봤죠. 찾아보다가 한 곳을 제가 발견했어요. 그래가지고 A 목사님에게 연락을 했죠. 이번에는 보니까 여기에 이 그 장소에는 이렇게 수영장도 아주 근사하고 또 주변의 풍경도 좋고 탈북민들이 이 정도의 어떤 장소에 갔을 때 충분한 어떤 그런 쉼과 어떤 그런 분위기를 느낄 것 같다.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목사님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갑시다. 이렇게 목사님께 연락을 드렸어요. 이쪽으로 가자고. 그런데 그 연락을 딱 드리는 내용을 딱 받고, 그때 그 목사님이 해외여행에 나가 있어서 그냥 통화도 몇 번 하다가 이렇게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카톡 문자로 이렇게 그런 내용을 딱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딱 보냈는데, 목사님이 그걸 또 그 통보를 딱 받고 결렬 통보를 딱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이번 캠프는 목사님하고 우리 팀하고 이번에 하는 거는 어렵겠다, 이렇게 하면서 결렬 통보를 딱 주시는 거예요. 그 결렬 통보를 딱 주시는 내용은 뭔가 하면, 왜 마음대로 장소를 옮기는가 하는 거죠. 마음대로 장소를 옮긴다? 일단 이 H 기도원에서 할 수 없다는 것은 일단 기정사실화된 거고, 지금 새로운 어떤 장소를 찾아야 되는 어떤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장소가 그 구비 조건에 맞는 장소를 발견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곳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서 이쪽으로 갑시다. 이렇게 했는데 왜 마음대로 장소를 옮기냐 이러면서 결렬 통보를 딱 내시는 거예요. 자, A 목사님에서 이 통보를 딱 받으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 A 목사님은 이번 캠프에서 협력자로 들어오시려고 생각했느냐, 아니면 주관자로 들어오려고 하셨는가, 하여튼 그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통보를 하면서 저에 대한 어떤 불신 이야기들을 확 하면서 이 결렬 통보를 내는 거죠. 그럼 만일 협력이라면, 아까 앞에서도 이렇게 협력, 우리가 협력으로 하는 것으로 하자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이렇게 했는데, 협력이라면 서로의 유익한 부분들을 현실에서 보조를 맞추면서 일을 만드는 데 어떤 초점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 협력이라면. 그런데 주관이라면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실천해야 되는 거죠. 자기가 생각한 바를 실천해야 되는 거죠. 솔직히 이 A 목사님과 선교팀하고 교제하는 중에서 정말 많은 부분들이 속이 탔던 부분들이 많았어요. 이 A 목사님은 그래도 나름대로 어른이시거든요. 예, 어른이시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독촉하는 것도 어렵고, 그쪽에서 정해준 시간들을 기다릴 수밖에 없고, 몇 번이고 약속을 또 연기해가지고 겨우겨우 기다리면 뭐 확실한 어떤 대답도 안 주시고. 당금 탈북민 어떤 홍보를 해야 되는데 장소가 결정이 빨리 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속이 타서 얼마나 마음을 애끓였던지 그런 생각을 하면 지금도 이렇게 어떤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자, 이렇게 첫 번째 구원투수하고의 어떤 협력은 이렇게 결렬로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예.